자, 농구반 학생들이 자유투 던진대. 근데 첫 번째 학생은 X회를 던졌대. 자, 그래서 첫 번째는 일 번이라고 할게, 일 번. 얘는 X회를 던졌어, 회. 열 번이면 열 번 이렇겠지. 자, 두 번째 학생은 Y회를 던졌어. 자, 세 번은, 세 번째는 어, 두 개 X번째랑 X, 아, 첫 번째랑 두 번째 횟수의 평균과 같았대. 그럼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참 하기 어려워하는데 삼십 회고 사십 회면 둘을 더해서 반 나눠서 삼십 더하기 사십을 반 나눈 요만큼 던졌다는 거야. 삼십오 번. 자, 그러니까 여긴 식을 어떻게 해놔야 되냐면 x랑 y랑 더한 다음에 반을 나눠주면 되는 거야. 자, 그 다음, 그 다음 보면 네 번째 학생은 앞에 있는 세 명이 던진 횟수의 평균과 같았대. 그럼 사 번은 x랑 y랑 이분의 x 더하기 y를 더한 다음에 총 세 개니까 삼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야. 자, 그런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분수 안에 분수가 또 있지? 분자에. 분자 분모에 똑같이 이씩 곱해주면 어, 육분의 육분의 여기도 이를 곱해줘야겠지. 자, 육분의 요렇게 하면 이엑스, 자, 요렇게 하면 이와이, 요렇게 하면 x 플러스 y 해가지고 육분의 삼엑스 플러스 삼와이 요렇게 되겠다. 근데 이거 분자 분모에 똑같이 삼씩 있으니까 삼으로 나눠줘봐. 그러면 이분의 이분의 x 플러스 y 이렇게 되네. 신기하네. 삼 번이랑 똑같네. 삼 번이랑 똑같네. 그럼 여기도 이분의 x 플러스 y인가? 이렇게 한번 숫자로 한번 해볼까? 예를 들어서 여기가 십 회라고 하고 여기 이십 회라고 해봐. 그럼 여기는 두 개를 더해서 반 나눴으니까 십오 회가 되겠네. 자, 그 다음에 요거 세 개를 다 더해봐. 다 더하면 삼십에다가 또 십오를 더해. 삼을 나누면 또 십오네. 오, 되게 신기하다. 자, 이렇게 된다는 거야. 하나만 더 해볼까? 하나만 더 해보자. 네 개를 다 더한 다음에 네 개를 다 더하면 이제 x랑 y랑 이분의 x 플러스 y랑 이분의 x 플러스 y까지 더한 다음에 이번엔 네 개니까 사로 나누면 되겠다. 근데 지금 얘네 둘이 보면 지금 분모가 똑같으니까 통분이 되어 있으니까 그냥 더하자. 이분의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 이렇게 되고서 얘 약분해주면 x 플러스 y겠네. 그럼 이게 x 플러스 y랑 똑같다는 거지? 그러면 총 사분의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가 되겠다. 어, 이걸 이로 나누면 어, 또 이분의 x 플러스 y가 되네. 계속 되나봐. 한 번 더 해볼까? 이 네 개 다 더해봐. 그럼 육십이지? 육십을 사로 나누면 또 십오네. 계속 똑같나봐. 그러면 십오 번째를 던지든 백 번째를 던지든 계속 이분의 x 플러스 y가 되나보다. 자, 그래서 답은 이분의 x 플러스 y라고 써주면 될 것 같아. 계속 똑같잖아. 자, 이렇게 규칙성을 찾아내는 문제도 있었네. 십육 번은 이렇게 풀게.